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ebs 수능 감잡기 마지막 십팔 강 장문 독해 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진행에 앞서서 어, 수업 진행이 다소 빠르니 아, 영상 밑에 여기 더보기 버튼을 누르셔서 제가 먼저 업로드 시켜놓은 한 줄 해석을 읽어보시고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하면 더 효율적으로 이해가 가능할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수업 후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위한 무료 워크북, 그리고 유료 워크북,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분석 노트 구매 가능한 링크도 함께 첨부시켜놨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ready, 가난한 남자의 재치. 그래서 wit of a poor man. 자, once upon a time, 약간 좀 약간 뭐 동화 같은 느낌이죠. 옛날 옛적에. 자, there was, 얘는 유도부사니까, 자, was 단수는 a king. 자, 왕이 있었는데 of Armenia, 아르메니아에. 자, who는 앞에 나오는 선행사는 king이고요. 자, 이 왕은, 자, 그래서 동사는 sent예요. 그래서 왕이 보냈단데, 그래서 being이 분사구조로, 자, 어떤 왕이냐면 being 되는데 of curious turn of mind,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호기심에. 자, 왔다 갔다 하게 되면서 분사구조. 자, in need, 이 왕이 필요한데 some change, 어떤 변화가 필요했던 뭐 심적인 변화가 온 거죠. 그래서 이 왕은 보냈어요. 자, 그의 남자들을, 자, throughout the land 하면 땅 전역에. 자, to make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부사 목적, to부정사는. 자, 그러면 following 뒤에 나오는, 자, proclamation 하면은 포고예요. 선전 포고할 때 포고. 자, 하면 어떠한 뭐 어, 공문을 보낸 거죠. 자, 그래서 직설화 여기 hear this, 이것을 들어라. 자, whatever man among you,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can prove himself, 그 스스로가, 자, most outrageous, 가장 터무니없는 liar, 거짓말, 거짓말쟁이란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르메니아에서, 자, 이 남자가 어떻게 shall receive, 어, 받게 될 것이다. 자, 애플, 어, 사과죠. 사과인데 만들어지니까 과거분사 수동. 순수한 gold로, 금으로 만들어진. From the hand, 손인데 of his majesty the king. 뭐, 뭐 폐왕으로, 어, 왕 폐하로부터 받게 될 것이다. 자, 포고문이 나오니까 이제 순서는 여기 사람들이 시작했는데 또 어, swarm은 뭐 늪이라 뜻도 있지만 모이다, 모였어요. 자, to the palace, 궁전에. 자, from every town, 모든 읍이나 마을로부터 나라에. 자, people, 사람들이나 모든 ranks, 신분들과 그리고 컨디션, 상태, 왕자, 상인, 농부들, 성직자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키가 크든 짧든 뚱뚱하든 마르든 뭐 다 모였단 말이야. 개떼같이. 자, there was, 거기에는 no lack, 부족이 없었다. of liars, 거짓말쟁이들의 부족이 없었다면 거짓말쟁이로 넘쳐났다. 그 땅에 뭐 사기꾼의 나라인가 봐, 맞지? <laughs> 자, each one, 각각의 사람들은 말했어요. 자, 그의 이야기를 왕에게. 자, none of those lies, 어떠한 이란 거짓말도 however, 그러나, 자, convince, 확신시키지 못했어요. 왕에게. 간접 목적어, 실제 확신시키다가 직접 목적어의 that절, 완벽한 문장. 그가 had listened, 그럼 왕이 이전에 들었다고. 자, best one은 가장 최고의 거짓말을.
자, 그래서 이제 뭐 아무리 거짓말 해봤자 이제 씨알도 안 맥히니까 왕이 어떻게? 자, beginning 시작했는데 to grow tired. grow tired는 점차 피곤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새로운 스포츠에, 스포츠란 말에서 장난해. 자, 그리고 왕은 아까 단수 일 번, 단수 이 번. 자, 생각하는 중이었어요. 자, of call 어, off예요. call off. call off가 에서는 중단하다인데, 자, whole contest가 삽입으로 전체 어, 이러한 대회를, 거짓말 대회를 중단하게. 자, 그러면은 without ing, 전치사 뒤 ing는 선언하는 거 없이 승자를, 아, 니들 병신 거짓말도 못해 이런 거지. 자, then there 그리고 나서 나타났어요. 자, before him 왕 앞에. 그래서 appear이, 그래서 there는 유도부사니까 실제 주어는 자, 그래서 man이 주어예요. 자, 가난하고 누더기로 걸친 남자가 나타나는데, 자, carrying 하면서의 분사구조는 이 남자가 아, 나르면서 커다란 sack은 자루를, 자, over his, his가 말하는 건 poor man이죠. 이 가난한 남자의 어깨에다가. 자, 뭐 what can I do for you? 내가 무엇을 해드릴까요? 라고 말했다. 누가? His Majesty 왕이. 그래서 얘는 뭐냐면 약간 좀 뭐라고 해요? 연극 무대에서 나레이션 하듯이 뭐뭐뭐뭐뭐뭐라고 했다. 말했다. 누가? 이렇게 도치구조가 계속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실제는 동사조 도치구조고 목적어가 앞으로 나간 강조 도치구조예요, 사실. 자, 그러면 sire, sire. 그러면은 어, 폐하. 자, 말했다. 가난한 남자가. 자, slightly 살짝 bewildered, 얼떨떨하게 되어져서. 그래서 어법주의. 자, surely remember 하면 너 기억하니 확실히. 자, you owe me. 너는 가난한 사람이에요. 남자에게. 자, pot of gold. 하면 금으로 된 한 단지. 어, 뭐 금, 뭐라 그럴까, 항아리를 빚졌다고. 자, 그리고 나는 어, have came. 결국 왔어. 그러니까 현재 완료의 결과형 느낌. 자, to collect 하기 위해서, 어, 이것을 다시 가져오기 위해서. 자, 이 말을 들으니까 이제 반응으로 순서가 나오죠. 해석으로 찾아야 돼. 너는 완벽한 거짓말쟁이야. 라고 외쳤다, 왕이. 자, 나는 오, 빚진 게 없어 너에게 돈을. 자, 하면 내가 완벽한 거짓말쟁이라고? 라고 말했다. 가난한 남자가. 자, 그러면 내놔. 뭐지? 나에게 간접 목적어 금 사과를 내놔. 그렇지. 자, 왕이 이제서 주어고 said가 동사예요. 자, realizing 하다의 분사구조는 어, 왕이 깨달으면서 능동, 깨닫다의 타동사가 that절이 완벽한 문장. 그 남자가 시도한다고. trick him. 그를 속이려고. 자, 이제 알고 아니 아니야. 너는 거짓말쟁이 아니야. 자, 그러면 내놔. 나에게 뭐를 어, 금단지를. 자, 너가 나에게 빚졌던 라고 어, 폐하 뭐 이렇게 말했어요. 말했다. 그 가난한 남자가. 자, 왕은 보았는데 딜레마를 봤다. 딜레마에 빠졌단 말이겠죠. 자, 그리고 hand가 우리서 give의 뜻으로 gave의 뜻으로 썼어요. 줬어요. 자, 하면 금으로 된 사과를. 이게 더 싸게 맥히니까. 맞죠? 자, 그래서 뭐 머리 쓰기 싸움에서 졌다는 거죠, 사실. 자, 그래서 윗글의 소재는 아, 왕의 장난에 가난한 남자가 재치를 발휘했다는 거죠. 그래서 Wit of a Poor Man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십팔 강 GetSet 자연의 섭리를 가르쳐 주신 할머니. 할머니가 똑똑하다는 거죠. 자, grandmother, 자, who taught the, uh, taught the providence of nature. 어, providence 좀 이상한 단어 쓴 것 같아. 자, 볼게요. 자, 올리비아와 그녀의 여동생인 엘리는 were standing, 서 있는 중이었다. 자, with 할머니와 함께. 자, in the middle of, 중간인데 cabbage는 양배추 뭐 밭이겠죠. 자, 갑자기 할머니가 자, 물었어요. 자, 묻다 뒤에 목적어가 자, do you know 땡땡 직설화법. 어, 아니. 자, what cabbage white is? 음, 아, 배추 흰나비가 뭔지 아니? 물어봤어. 자, 그래서 물어보니까 대답으로 yes. 그럼 내가 알지. 배웠지. About it. it은 배추 흰나비 배웠지. In 어디에? Biology 생물 수업에서. 자, it's 그것은 아름다운 흰색 butterfly라고 말했다, 올리비아가. 자, 맞아. 하지만 이것은 낳는데 그것의 알을 자, 양배추에다가 그리고 나서 어, 애벌레들이 먹어, 양배추의 잎사귀를. 자, 그래서 why don't you 제안문. 자, why don't you 동사 원형은 help. help 준사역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내가 pick up이에요. 어, caterpillar, caterpillar up. 애벌레 좀 줍는 것을 어, 도와줄래? 자, 할머니가 제안했고요. 또 two sister는 아까 어, 올리비아랑 엘리였죠, 맞죠? 자, gladly 기쁘게 동의했고 went back 돌아갔어요. To 집에다가 to get 하기 위해서 get ready 준비하기 위해서. 자, 곧 armed 과거분사 이 어법주의. 자, 그러면 arm이 여기서는 팔이라 뜻도 있지만 어, 무기, 장비라 뜻이 있어요. 그러면 장착된 채로 자, 작은 양동이를 각각 올리비아와 엘리는 돌아갔어요, 할머니에게. 자, when 그들이 보았을 때 어, 양배추 밭을 자, 엘리와 올리비아는 갑자기 기억했어요. 자, 기억하다 타동사의 뒤에 목적어는 간접 의문문 어순으로 how 주어 동사 얼마나 거대했는지 그 밭이. 자, there seemed 거기는 뭐뭐인 듯한데 seem to 동사 원형 이렇게 해도 되고 seem 이형식 동사에 to부정사 형용사법으로 잡아도 돼요. 자, 하면은 뭐 인 듯 했는데 자, millions 수백만의 양배추가 있는 것 같았어. 자, 올리비아는 서 있었는데 open mouth 다음에 입을 벌린 채로 입을 떡 벌리고 어, 놀랬단 말이죠. At the sight 어, 어떠한 경관인데 of endless 끝없는 양배추 밭에. 자, she는 올리비아는 생각했어요. That 생략. 자, 이 엘리와 올리비아가 자, could not possibly 아마도 pick all the 어, caterpillars up 모두 다 어, 없앨 수 없다는 거죠. 자, 올리비아는 그러니까 한숨 쉬는 거야. 아, in despair, 어, despair 그러면 절망감 속에. 할머니는 웃었어요. 그녀의 이름은 올리비아에게. 그리고 말했어요. 걱정 마. 어, 우리는 오직 일할 거야. 일의 첫 번째 줄만 오늘. 어, 자, relieve 되어진 거지. 이제. 다 하라 그러면 죽어버릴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과거분사 relieve 되었다 할매 말에. 자, 그러면 she는 올리비아와 엘리는 start 시작했는데 첫 번째 양배추 밭에. 자, 그 다음, 자, 애벌레들은 wiggle, wiggle, wiggle 꿈틀거렸단 말이죠. 자, 이제는 시간절. 자, 그들이 picked up, 어, 뭐, 뭐, 어, 잡혀, 잡힐 때. 자, while, 어, 양배추, 뭐야, 배추 흰나비가, 자, 채웠을 때. 자, 뭐, 공, 공기를, 공기란 말은 이상하니까 뭐, 하늘을. 자, 그럼 그들 주위에, 그들 주위에 뭐 나비가 날라다니는가 봐, 지금.
그래서 마치 as if 가정법은 시제가 과거주의. 자, butterfly들이 양배추들이 어, were made fun of, 놀리는 것 같았어요. 올리버를. 나 잡아봐라 이지랄하는 것 같았단 말이지. 자, 그들은 여기서는 어, 그들하면 butterfly들은 seem to be laughing at 어, 조롱하는 것 같았어요. 그녀를. 자, 그래서 양배추 흰나비들이 suggesting 하다, 능동의 뜻의 현재 분사, 보여주면서 뭐 제안하면서 자, 그들이 아마도 낳을 거라고. 니 나 잡아봐. 또 낳을 거거든. 어, 뿌려버릴 거야. 자, 수백만의 더 많은 알들을. 자, 이 양배추 밭은 look like 뭐뭐처럼 보였는데 전장처럼 보였다. 자, 올리비아는 느꼈는데 그녀가 losing, 지는 것처럼 그 전쟁에. 그러면 애벌레 잡기 전쟁에. 하지만 그녀는 계속해서 싸웠어. on이 붙으면은 계속하다 뜻이에요. 자, she는 올리비아는 keep ing 계속해서 채웠어요. 그녀 양동이를. 자, keep, 그래서 fill A with B. 자, 애벌레들로. 자, until 바닥이 사라진다. 바닥이 사라진단 말은 일단 한층 다 쌌단 말이죠. 자, filling 하면서 음, 그래서 분사구조는 컴마 잡고 she죠. 의미상의 주어는 she인데 she는 올리비아겠죠. 올리비아가 느끼면서 느끼면서 능동 exhausted 지쳐 지쳐지는 것을 그리고 discouraged 낙담된 것을. 자, 올리비아는 물었어요. 할머니에게 물었어. 간접 목적어. 자, why부터 전체 절이 직접 목적어. 자, why don't we 제안이죠. 자, 하면 동사 원형 단지 get rid of 제거하는 게 어때? 모든 어, 나비들을. 자, 그래서 there will be 어, 그래서 no more 더 이상 알이 없도록. 그러니까 뭐 살충제 뿌리다는 말이죠. 자, 그 다음 애벌레들이. 자, 할머니는 웃었어요. 부드럽게. 그리고 할머니 말했어. 자, why wrestle with? 왜 레슬링 하니? 어, 왜 힘들게 싸우니? 자, Mother Nature. 뭐해서 대자연이죠. 자연과. 자, 나비들은 도와요. help 준사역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원형 우리가 기르기를 몇몇의 다른 식물들을. 왜냐하면은 they는 아, 나비들이 carry 운반하기 때문에 pollen 하면은 꽃가루를 from 꽃에서 꽃으로 어, 가로바지 해준단 말이죠. 자, 올리비아는 깨달았어 이제. 아, 이제부터 뭐, 아, 순간이 온 거죠, 맞죠? She was right에서 she는 이게 답이었고 할머니가 맞다는 것을. 내가 병신이었구나 깨달은 거지. 자, 할머니는 덧붙여 말했어요. that 목적어. 자, 비록 그녀가 알지만 자, 이 애벌레들이 did는 정말로 강조용법 해를 준다는 것을 양배추에 끊고 자, she는 어, 할머니는 didn't wish 원하지 않아 to disturb 방해하는 것을 자연의 균형을 of the environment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죠. 누구나 아는 자, 환경에. 자, 올리비아는 now 이제 봤어요. 어, butterfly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그래서 올리비아와 엘리는 자, look해 봤어요. 가득 차 있는 바켓를. 그리고 어, smile 웃었어요. 할매한테 참교육 받았단 말이죠. 자연과 맞서지 마라. 뭐지? 그래서 자연의 섭리를 가르쳐준 할머니. 그래서 grandmother who taught the providence of nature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십팔 강 일에서 삼 번. 실종된 개를 찾게 된 사연. Story of Finding a Missing Dog. 자, 네, 스물한 살의 딸은 그리고 그녀의 개인 자, 팝아이 눈, 눈깔이 튀어나온가 봐요. 자, 그러면 네 살 된 어, 남자 퍼그래요. 좀 튀어나왔죠, 맞죠? 퍼그니까. 자, 어떤 얘들 둘은 자, had been 대과거 이전부터 살고 있었는데 우리와 함께 자, four months 네 달 동안. 자, 그리고 나는 자, 퍼피는 이 강아지의 caretaker, 어, 돌봐주는 사람이었어요. During that time은 이 네 달 동안. 자, when 날 딸이 이사 갔을 때, 자, 그녀는 데리고 갔어요. 내가 사랑했던 펍 아이를 자, 그녀와 함께. 그리고 우리는 didn't hear, 듣지 못했어요. 자, 그녀로부터 자, 대략 두 달 동안. 자, 내가 물었을 때 about 강아지에 대해서 그녀는 말했어요. 나에게 간접 목적어, that 전체가 직접 목적어의 완벽한 문장. 자, he는 강아지가 had pp. 지금 주절의 시제가 과거고 과거보다 이전 과거니까 대과거. 이전에 탈출했다고. 그녀의 마당으로부터 집에. 자, where 그 마당인데 그녀가 아, staying 머무르고 있던. 그리고 딸내미는 could not find 찾지 못했다고 강아지를. 자, 난 만들었어요. Flyer 전단지를. 자, 가져 가져갔어 전단지를. 자, copy shop에다가 복사하는데. 자, 그리고 had 사역동사 시켰어. 수백 카피가 만들어지도록. 그래서 카피는 만들어지니까 과거분사 수동. 나는 put up에서 붙였단 말이에요. 포스터들을 all around 지역 전체. 자, where Popeye가 자, went missing 잃어버린 곳에. 나는 받았어요. 몇몇의 전화를. 자, about 어, 퍼그에 대해서 그 지역에 대해. 자, 그리고 홍, 항상 뛰어갔어요. 저 어디든지 복합관계부사 어디든지 전화 한 사람이 말하기에 that 생략됐고 그들이 had seen him 그를 봤다고 한 곳에. 그래서도 대과거 시제주의. 자, 이제 시간절. 그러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는 put up 붙였어. 점점 더 많은, 아, 집념의 사나이야, 맞죠? <laughs> 점점 더 많은 전단지를. 하지만 got fewer and fewer. 어, 점점 더 해서 비교급의 비교급, 비교급의 비교급, 점점 더 적은 전화를 받게 됐다. 자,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자, 나는 받았어 전화를 한 남자로부터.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자, 나에게 간접 목적어, that 직접 목적어, 완벽한 문장. 이 강아지가 텍사스에 있다고 그녀의 조카딸과 함께. 자, 이 남자는 말했어요. 자, 이 조카딸이 had been 대과거 이전에 방문하는 중이었어. 시간인데, 자, when 혹은 that 생략이요. 자, 이 강아지가 잃어버렸을 때, 그리고 had found 발견했다고 이전에 강아지를 자, near 놀이터 근처에서. 자, 그녀는 산책, 뭐 걸어다녔어. 이전에 걸어다녔는데, 아, 이웃 지역을. 자, 그럼 그녀가 asking 물으면서의 분사구조 능동, 현재 분사. 자, 그래서 ask 뒤에는 if절은 명사절로서 인지 아닌지, 그러면 어떤 사람이든 아는지 이 강아지에 대해서. 하지만 발견했는데 아무도 몰랐다고. 자, 그래서 when it came time 시간이 왔을 때 그녀가 집에 돌아갈 시간이 왔을 때 그녀는 데리고 갔어요. 강아지를 그녀와 함께. 자, 그녀의 삼촌은 had been 이전에 여행 중이었는데 for several months 몇 달 동안. 그래서 when 이 삼촌이 집에 왔을 때 그리고 보았을 때 내 전단지를 마을 주위에서.
자, he는 삼촌이 전화했어요. 그의 조카 딸에게. 그리고 말했어요. 조카에게. 자, 간접 목적어, 다시 직접 목적어. 자, 이 강아지의 family가 hunting은 아, 사냥 중이라고. 어, 사, 잡아 죽이려고 아니고 어, 찾고 있다고 <laughs> 그 강아지를. 자, he는 이 남자는 줬어요. 나에게. 간접 목적어, 또 직접 목적어는 전화번호를. 자, 그리고 나는 전화했고 물었어요. 자, 인지 아닌지 if절 목적어. 자, 그 개가 그녀가 가지고 있는 자, did 어, Popeye의 trick을. 그러니까 이 강아지의 재능을 얘가 특별히 할 수 있는 재능이 있는가 보죠. 뭐 시체놀이라든가 한 발 줘봐, 두 발 줘봐, 네 발 다 줘봐 이런 거지. <laughs> 자, 그리고 sure enough 확실하게. 자, 그러면 he did 했단 말은 그 강아지가 아, 트릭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얘만 할 수 있는. 자, 지금 너는 아마도 wondering 궁금할 거야. 자, 궁금하다 뒤에 타동사 목적어, how 주어 동사 어순, 간접 의문문. 내가 어떻게 get back이에요. 이 강아지를 다시 데려왔는지. When 그가 텍사스에 있고 나는 미시시피에 있는데 졸라 먼데. 자, well 글쎄 다 나머지 이야기는 A고요. 자, is that 전체가 B고요. 그래서 동격의 보어를 이루는 명사절 완벽한 문장. 자, 그녀는 살고 있었어요. 십오 분 떨어진데 내 아빠의 집에. 어, 굉장한 우연이죠. 자, who는 아빠가 pick up 가져왔어. 파파이를. 그리고 brought him 데리고 왔어요. 그를 집으로 나에게. 자, when he가 답이었는데 아빠가 자 왔을 때 내 아들의 아, 졸업식을 위해. 그래서 우연의 우연이 두 번 반복됐죠. 어. 자, 그래서 실종된 개를 찾게 된 사연. Story of Finding a Missing Dog. 어, 개가 안 찾아온 거 보면은 그 집주인 새로운 여자 주인 더 잘해줬을 것 같다 맞죠? 얘는 뭐야? 나갔는데 찾지도 않았잖아. 딸내미는 맞지? 자, 여하튼 삼 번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십팔 강 마지막 사에서 육 번 가정 침입자를 잡은 경찰견. So police dog that caught a house invader 이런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투 에이엠 새벽 두 시에 자, 피터는 느꼈어요. 배고픔을. 그리고 피터는 걸어갔어요. slowly하게 부사가 동사 수식 천천히 into the kitchen 부엌으로. 자, when he는 여기서 피터요. 피터가 자, turn on the light 어, 불을 켰을 때 자, 이 to 가주어 진주어. 이것은 필요한데 그가 아, 어, 일 분 뭐 잠시 동안 순간이 필요한데 to realize 깨닫는데 그럼 잠시밖에 안 걸렸단 말이에요. 자, the fact 어떠한 사실을 the fact that 할 때는 여기서 동격의 보어절로서 that절이 완벽한 문장 생략된 요소가 없어요. 자, 낯선 남자가 서 있었다고 그의 부엌에. 도둑이죠. 자, 하지만 in that split 그렇게 눈 깜짝할 아, 시간에 자, he는 피터가 아, 알았어요. That 생략됐고요. 자, 그가 had to take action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 he는 계속 자, 피터는 소리 지르고 보았어요. 낯선 사람을. 그래서 see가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fled 도망가는 것을 into the night 뭐 어두운 곳으로. 자, with shaking fingers 떨리는 손과 함께 자, 피터는 dial 전화했어요. Police station 아, 경찰서에. 그는 단지 chase out 쫓아내다에 자, intruder가 중간에 끼었어요. 그래서 이어동사 중간에 대명사 삽입. 자, 침입자를 쫓아냈는데 아, 내 집으로부터.
라고 말했단 말이죠. 전화로. 자, 그 다음 constable 하면은 경관인 데이비드 거스트와 경찰견인 어, 니로가 자, 도착했는데 on the scene 범죄 장소겠죠. 자, within minutes 몇 분 안에. 어휴, 빨라 빨라. 몇 분 안에 왔어. 자, 데이비드는 들었어요. 자, to 누구? Frightened man 겁에 질린 피터죠. 남자의 이야기를. 자, 왜냐면 the residents 거주자들이 자, had not heard 그래서 had pp 대과거 주의. 이전에 듣지 못했기 때문에 소리를 자, of vehicle 자동차에 그러니까 자동차 타고 도망 안 갔으니까 그 용의자는 was probably 아마도 on foot 걸어서 가고 있을 것이야. 자, 데이비드는 생각했어요. It likely는 삽입으로 어, 가능성을. 그러면 thought that 구조예요. 그래서 that 목적어. 자, 그 침입자가 자, was still 여전히 hiding 숨어 있는 중이라고. Near them 그들 주위에. 자, search 명령문 찾아. 그러면 he는 이 경관이죠. 어, 경관이 어, instructed 명령했어요. 니로에게, 개에게. 자, 즉시 그 개는 그래서 니로죠. 자, went to 갔어요. 일을 하러. 자, keeping 하면서 분사구조 tight hold on a leash. 어, 목줄을 타이트하게 유지하면서 데이비드 경관이죠. 자, 이 데이비드는 따랐어요. 단지 behind 뒤인데 니로의 어, 저 waving 흔들리는 꼬리를. 뭐 기분 좋은가 봐. <laughs> 자, 그 개는 자, was completely 하게 해서 focused 수식, 그 다음 was focused 수동태 완전히 집중되었어요. 자, 의미상의 주어는 개가 sniffing 하다의 분사구조 능동 하면서 냄새를 냄새 냄새를 맡으면서 from side to side 이쪽 저쪽으로. 자, back and forth 앞뒤로 he는 개가 테스트했어요. 바람을. 자, with가 생략됐지만 느낌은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구죠. 자, 코가 어, flaring 하면은 벌렁벌렁 하는 채로. 그래서 어, delicate 민감하게. 다음 그리고 나서 그의 민감한 코는 잡았어요. 냄새를. 냄새 분자래요. 어, 저 of his prey 그의 먹이에. 그래서 범죄자겠죠. 자, 개는 leaped back 뛰어갔어요. back 뒤로 into the chase 어, 추격으로. 그 개는 자 dove는 어, 돌진해 갔어요. into patch 어떤 구역인데 rough 거친 덤불에. 그리고 went into 들어가는데 뒷마당인데 next house 옆집에. 자, 데이비드 경찰은 따라갔어요. 뭐 갑자기 굵어져. 씨. 그러면 데이비드가 shielding 하면서 shield가 방패죠. 가리면서 분사구조 능동 그의 얼굴을 자, from whipping. Whipping은 원래 뭐 채찍 이런 거죠. 자, 후려치는 가지로부터. 자, that은 이 가지들이 scratch 그의 피부를 할퀴고 있었어. 막 뛰어가니까. 자, 분명하게도 그게는 알았어요. that 생략됐고 목적어. 자, suspect 용의자가 자, was only 어, 오직 몇 발자, 몇 발자국 앞에 있다는 것을. 갑자기 그는 이 강아지의 꼬리가 went up 쇽 올라갔단 말이죠. 뾰잉 요거 맞죠. <laughs> 자, 이 강아지는 leaped 점프해서 갔어요. 스텝 어, 계단으로 to the back door 뒷문에. 그리고 시작했는데 barking 짖기를.
자, 데이비드는 알았어요. 뭘 알아? 아, 그들의 search, 수색이 was over, be over 끝났다는 것을. 자, through 통해서, 자, glass, 아, 유리인데, 자, 하면 in the patio door, 하면 patio door에 있는 어, 유리를 통해서, 자, 그는 볼 수 있었는데 용의자를. 자, before 데이비드가 자, had to do 무언가를 하기 전에, 자, the would-be는 아, 하면 would-be thief니까 아, 아마 도둑 미수자는 자, step out 어, 걸어서 나왔어요. 자, with도 부대상으로 그의 손을 up 위로 한 채로, 그 다음 palm을 손바닥을 오픈 연 채로 무기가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니로의 bark는 그다음에 개 짖는 것이 어, had been 이전에 어떻게 충분했다. 개가 짖어도 벌써 쫄았단 말이죠. 찍쌌다. 자, 그 다음 the terrified 공포에 질린 man은 여기서 용의자죠. 용의자는 was taking no chance 어떠한 기회도 어, 하지 가지지 못했다. 그는 the flattened 엎드렸어요. 바짝 엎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himself 그 스스로를 on the floor 바닥에, 그리고 held out 내밀었어요. 그의 어, wrist는 손목 손목을 손목도 적어놓을까. 그래서 손목을 내미는 이유는 수갑 채우려고 지금. <laughs> 자, 그래서 회초리로 때려줘야 되는데. 자, 여튼 어, 또 뭐 쉬운 지문이었죠. 가정 침입자를 잡은 경찰견. 그래서 Police dog that caught a house invader 라는 소재를 보면서 자, EBS 수능 감잡기 십팔 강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래서 전체 내용을 아, 아, 도표 일상문 빼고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거 만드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것보다 더 잘 만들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제가 가진 시간의 스케줄에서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뭐 물론 중간중간에 오류가 있겠지만 오류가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어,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니로를 풀어서 잡으러 갈게. 오류를. <laughs> 자, 여튼 자, 그래서 어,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정말로 감사드리며 어, 저는 더 앞으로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어, 더, 더 좋은 컨텐츠로 아마 십일월 모의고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